아사, 호사, 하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내 거야.
우리 재영이 이만아 맛있는 사 먹어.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왜, 아 왜요? 아, 없네. 아, 지가 지가. 자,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저희 가족이 자주 못 모이다가 오랜만에
저희 포크 갖다
저희 누나, 누나랑 매형이랑 조카들이 저희 촌집에 와서 맛있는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다들 모여 있습니다. 삼겹살 막창 먹방 한번 갑니다. 자, 우리 서연이, 서연아 많이 컸네.
왜요?
키가 얼마야?
제 키가 한 백사십 정도.
그 정도 됐어?
네.
이야, 우리 조카 아가씨 다 됐네. 응. 막내 재영아, 재영아, 여기 봐봐. 안녕 해줘, 안녕. 유튜브 친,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어, 재민이, 막내 둘째 우리 재민이.
네. 네.
이빨 빠진 우리 재민이. <laughs> 몇 개 빠졌어?
두 개야.
두 개. 어. 자, 여기도 우리 매형 열심히 고기를 구워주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인사까지 해주네요. 자, 오늘 이렇게 손집에서 거의 뭐 어머니께서 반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아닙니다. 맞습니다.
진수성찬이 될 것 같은데, 여기 잡채도 있고, 여기 이제 미나리 삼겹, 그리고 막창, 그리고 여기 시골에서 막 키워낸 시금치 무침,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묵, 묵도 있고, 뭐 김치, 그리고 뭐 파김치 등등 김 여러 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우리는 맛있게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조카들이 배가 고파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먼저 밥을 먹고 있는데, 이제 다 같이 밥을 맛있게 먹는 먹방 영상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보세요? 좋아,
자, 우리 매형이 맥주를 마시고 싶어서 맥주를 한 잔 땄는데, 매형 제가 한 잔 줄게요. 제가 한 잔 줄게요. 아이고, 매형 좀 고생이 많습니다.
아, 왜, 탄산, 설사 안 하는데 왜 제일 갑자기 하네? 내가 없잖아.
합류하면 잘 안 맞춰지네.
아, 배 아파.
이야.
자, 엄마.
네, 없어요.
<laughs> 아,
먹자.
엄마 물.
우와, 맹 원샷입니까, 원샷? 이야.
어, 진미가 미나리도 먹으면 맛있겠기라.
야, 우리 맹 지금 삼겹살을 아주 바짝 맛있게 잘 굽고 있는데, 이야, 진짜 맛있게 보입니다.
자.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도, 마지막 남은 고기도 구웠고, 이제 다 같이 한번 맛있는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삼겹살 진짜 이거 살아있네, 이거.
밥을 더 먹어야 되는데.
또 찍어요?
이야,
또 찍어요?
뭐 되겠나?
또 찍어요?
<clears throat> 달래르는 된장찌개 보글보글.
또 찍어요? 가고
와, 정말로 대끼리 맛있어 보입니다.
외삼촌은 뭘까?
대끼리 맛있어 보입니다.
시간 좀
이야, 이거 진짜 물건인데. 어, 있어봐. 나 외삼촌 한잔 먹자.
자, 보자.
이야,
왜 가고 싶어?
어우, 이 봐라, 이거.
네?
와, 달래, 달래, 달래.
가고 싶어요.
이야, 우리 맹 벌써 먹방 뜨겁다고.
가고 싶어요.
나도 한 입 안 먹어보자.
한 구십팔 점?
어,
구십팔 점.
백은 안 돼.
와,
백 점, 백 점이면 거의 백 점 원이지.
고기 딱 먹고, 와,
이걸 저
달래,
구십팔 점.
그래요.
달래 된장찌개 너무 맛있네. 와, 다르다. 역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명 그렇지! 자, 오늘의 메인 메뉴는
제가 와. 외삼촌.
삼겹살에 막창에 미나리.
삼겹살, 삼겹살 플러스 막창 플러스 미나리.
I 외삼촌.
아,
이거
내가 주정 안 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 맛있어 보입니까?
안녕.
자, 삼겹살
나
앉아봐.
두 개 딱 올려서, 어, 세 개인가?
저기 나오니.
안녕하세요.
저기 나왔네.
안녕하세요.
도끼 난 안 나온다.
아, 다행이다. 난. 난 나오는 거 엄청 좋아해.
내 삼촌, 내 삼촌 등치가 그
이게 뭐.
산만하네.
아, 딱, 딱 찍어서, 딱.
산만하게 뭐더라? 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자, 여기
산만하게 뭐더라?
된장에 찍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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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딱.
찌,
음.
음.
저기 좀 따라.
나.
재미나 좀 하지.
이게 내 밥이지. 야, 우리 이거 둘이 같이 먹자.
아,
옆집 삼겹살에 미나리.
어, 맞아, 밥 없어. 물 먹.
짱인다.
응?
이게 바로 고기다.
자, 여기 물도 잡지.
잠깐 먹자.
에!
매형. 근데 소금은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원래 좀 간간해야 돼.
짠데요.
외삼촌 입맛에 안 맞는 거, 안 맞는 거.
<laughs>
감각이 좀 덜하네.
망? 아빠 맛, 맛창이 여기.
근데 짜니까 맛은 있네요, 또.
그래.
맞잖아, 맞잖아.
어휴, 아.
싱거우면 몸이 좋지만 좀 짭짤하면 또 뭐, 혓바닥이 좋잖아.
맞아, 맞아.
술 채면 안 돼.
뭐?
술 채면 안 돼요.
세면 안 된단다.
안 돼.
하고네.
왜?
어, 막창이다. 막창은 내 거야.
간간하게 뭐, 뭐, 된장찌개 그런 거
아, 내 거라고. 아니, 내 거라고.
니 잡지 안 먹나?
막창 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아니, 맞잖아.
나도
아, 조재현이 다 먹어.
나도 맞다,
막창을 이렇게 숨겨야 돼.
그 먹자.
들었지?
그 사이 잡지 니가 알았나?
사람 들었지?
예.
막창 다 숨기가 제일 다 먹고 있다, 지금.
맞다. 와, 먹고야, 먹고. 되게 똑똑하다.
막창을 숨겨야 된다,
재민이 대단한데. 어.
뭐?
아, 사이 잡지 않아.
어서 많이 먹어.
네, 어머니, 어머니가 또 정성스럽게 해주신 잡채 한 그릇.
태어나. 다 조서 많이 가.
그래, 제이 조서방이지.
잡채 한 그릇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난 조서방이다.
<laughs>
이번에 조서야, 조조.
비주얼. 음.
그래, 니는 조서방이지.
음.
조서방이.
니도 크면 조수만.
어, 재미, 재미도 크면 조서방 되지.
나도 크면 조서방.
형아, 형아도 조수만.
넌 제 서방.
그래, 니도 커서 조서방 되지.
이 장난꾸러기 서방.
세비 니는 크면 조여사.
예.
네?
조서방.
그 뭐예요? 그?
돈 많이 번 여자 사모님.
저 좀 많이 안 보는데요.
느끼하니까 김치랑 같이
맞아.
왜, 벌, 많이 벌어야지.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안 벌고 싶어.
아니요, 보고 싶어요.
아, 좋다.
그러니까 조여사야.
느끼할 때 김치가 짱입니다, 짱.
어, 예!
근데 왜 아빠는 조서방이에요?
여기 한 개. 헐.
아빠 남자다.
네 발. 어, 여기 띄우가 한 개네.
태영아, 여기 있잖아.
아, 고양이 띄워.
아, 그게 아닌데, 이거. 저기 기계만 집었어.
아까 잡채 금방 먹으면 맛있네.
음, 저기 잘 먹네.
음.
아줌마.
갓! 나 아직 나 잡채 더 없어.
아.
그렇죠. 앉아, 앉아.
네.
오늘 잡지 맛있어. 자.
조금 넣어줘.
음.
이거는 고기가.
엄마. 외삼촌 있잖아.
네! 네.
어제 그거 태, 그거 찍었어야 하는데.
안 돼! 돼요.
가방
음.
나는 살짝 지났어.
아마.
바지가
뭐 촌에 뭐 그런 거 다 같이 살잖아.
랄랄라랄라랄라.
아니야.
아!
네, 공존.
아,
공존.
공존이 아니야.
여기야.
다 같이 사, 그 뭐 한 식구나, 한 식구나 똑같지 뭐.
그래, 아, 엄마 이제 괜찮아.
그렇죠, 매형.
지네, 바퀴벌레 뭐 다 한 식구 아이가.
그렇죠. 같이 공존하면서 사는 거 아닙니까?
외삼촌 파마 안에도 그 파리가 있잖아요.
음.
쟁이, 쟁이 밥 먹어.
자, 묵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묵. 도토리묵.
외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벌레는?
알레,
어, 마찬가지.
여기 있잖아.
초장에 찍어서 한번.
거기는 내 거야.
자, 고기, 고기 있잖아, 고기.
여기 숨겨야 돼.
음.
안 돼! 뭐, 거기 오게 이거.
역시 집밥이 최고야, 최고.
아니, 그런데.
막창맛 한번 보겠습니다.
외삼촌 구멍에 외삼촌
안 돼!
음.
아! <laughs>
고소하네, 고소해. 막창이 고소하네요.
어?
음.
그 정치 때문에 아빠 가면 썼잖아요.
달래 된장 찐다고 해놓고, 이봐.
자, 시금치 한번.
밤내 밤을 해가 올까?
아까
무농약 시금치 한번 어머니가 맛있게 무쳐주셨는데 한번
달래 고기 굽는다.
나무 굽는 되지.
있잖아, 올까?
먹어보겠습니다.
나무.
있잖아. 달래 된장찌개가 올까?
나중에 보고.
아까 고기 굽는다 내 거가 끄풀 거다.
네.
엄마 수고.
달래 해야 되네.
아빠 여기서 앉아.
그거 좀 있어야 되는데.
내가 핑크색.
밥 바쁘고 일하면 빠지고 한 이 킬로그램 빠지겠지.
매형 좋겠다. 응. 살 찌는 걱정을 해야 되겠다. 나는 살 빠지는 걱정해야 되는데. 자, 오랜만에 우리 조카를 보는데 외삼촌이 또 배추 이파리,
자, 저쪽은
배추 이파리 좀 줘야 안 되겠나, 맞지?
아, 뒷마리를 왜 줘요?
아, 배추 이파리 좀 줘야 안 되겠나, 우리 재민이하고.
뒷마리? 야, 외삼촌이 용도 안 주고 대충.
아.
하루 줄 서.
그래, 줄 서지.
자, 배추 이파리
자,
일 번.
받아보자. 일 번
인사하고.
때려 해야 돼.
줘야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내 거야, 다 이건 내 거야. 이건 다 내 거야.
우리 재영이 이만 원.
인사, 인사, 인사. 이건 다 내 거야.
그래, 자, 재민이 앉아봐. 니는 앉아봐.
네,
재민이 자.
고맙습니다.
새끼다 말이야.
맛있게 사 먹어.
고맙습니다, 했나? 고맙습니다, 인사해, 인사.
아이고, 우리 왜, 아, 왜요? 아, 없네. 아, 시간 비어본데.
쟁이.
아.
쟁이.
아니, 왜, 왜 우리.
밥도 한 그릇 뚝딱 하고
소소하게 채웠습니다.
아, 어떡해, 좋아.
맛있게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누나가 저한테 이렇게 해요. 누나!
뭐야, 너잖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녕.